사랑부 친구들 안녕하세요. 문기윤 선생님이에요. 오늘은 용서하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가 배웠어요. 예수님의 용서와 사랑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 함께 공과를 시작해 볼게요. 오늘 공과는 스티커와 색연필이 필요해요. 스티커는 공과 맨 뒤에서 3장을 넘기면 찾을 수 있어요. 준비됐나요? 그럼 공과책 29장을 펴서 오늘의 공과를 시작할게요. 자, 말씀 배우기 1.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치는 사람들 앞에 서 있는 예수님과 빌라도를 스티커로 붙여볼게요. 사람들은 아무 죄도 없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쳤고 빌라도는 그 사람들의 말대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히도록 했어요. 자, 2번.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후에 뭐라고 기도하셨는지 우리 같이 선을 연결해 볼게요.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은 사람들을 용서해 달라고 기도하셨어요. 자, 한 장을 더 넘겨서 말씀 다지기를 볼게요. 1. 유대 지도자들과 백성들은 예수님을 어디에 못 박으라고 소리쳤는지 같이 연표해 볼게요. 사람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질렀죠? 자, 2번 빈칸에 알맞은 답을 적어볼게요. 1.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누구에게 큰 소리로 요청했어요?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빌라도에게 큰 소리로 요청했죠. 2번. 빌라도는 예수님으로부터 어떠한 무엇을 찾을 수 없다고 유대인들에게 말했어요. 빌라도는 예수님께 어떠한 죄도 찾을 수 없었어요. 3번. 빌라도는 유대인들이 원하는 대로 결국 예수님을 어디에 못 박았나요? 빌라도는 사람들이 원하는 대로 결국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어요. 4번. 죄 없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은 자신을 미워하는 사람들을 어떻게 해달라고 기도했나요?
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자기를 미워하는 사람들을 용서해달라고 기도하셨어요. 5번. 누구는 우리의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혔나요? 맞아요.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혔어요. 3번 볼게요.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하셨던 말씀을 따라 쓰고 그리고 우리 함께 읽어볼게요. 하나님 아버지, 저 사람들을 용서해 주세요. 자, 우리 같이 읽어볼게요. 하나님 아버지, 저 사람들을 용서해 주세요. 그 다음 화면 활동하기에서 함께 색칠을 해볼 거예요. 준비한 색연필을 가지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을 색칠해 볼게요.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우리를 사랑해서 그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고 십자가에서 우리를 용서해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셨어요. 우리가 그 예수님의 마음을 그리고 또 그 용서의 기도를 잊지 않고 우리 삶에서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길 소망합니다. 색칠이 다 됐으면 아래 말씀 따르기를 같이 해볼게요. 자, 1. 아무 죄도 없으신 예수님은 왜 십자가에 못 박히셨나요? 예수님은 죄가 하나도 없으시지만 우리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죠? 자, 2번. 나의 잘못한 사람이 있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선생님한테도 잘못한 사람이 있었어요. 그 사람이 반복적으로 잘못을 했었기 때문에 선생님이 너무 속상하고 나중에는 미운 마음까지 들었는데 우리에게 주신 성경을 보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또 기뻐하신다는 그 부분 때문에 하나님한테 기도하면서 먼저 선생님 마음을 고쳐달라고 기도를 했고 그리고 지금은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어요. 근데 너무 신비하게도 그 기도를 하면서 미움이 변화가 됐고 그리고 또 그 상대방이 변화되고 있는 거를 지금 느끼고 있어요.
친구들도 오늘 말씀으로 만난 예수님을 생각해 보면서 나에게 잘못한 사람이 있다면 나는 어떻게 해야 할까를 생각해 볼 수 있는 그 시간 될 수 있기를 소망할게요. 자, 오늘 공과를 잘 마쳤어요. 두 손을 모으고 눈 감고 우리 함께 하나님께 기도할게요. 우리를 죄에서 십자가로 구원해 주신 예수님, 예수님의 은혜와 사랑을 잊지 않고 기억해서 나에게 잘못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예수님과 같이 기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세요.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오직 예수님 한 분만 죄가 없으시고 우리 모두에게는 죄가 있어요. 죄에 빠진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고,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히셨고 우리를 위해서 다시 살아나셨어요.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용서와 깊은 사랑을 우리가 기억하면서, 그리고 무엇보다 십자가에서 보여주신 그 용서하시는 그 기도, 그리고 그 용서의 마음을 우리가 함께 배우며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는 시간 되기를 기도합니다.